안녕하세요, 애림이에요. 오늘은 내추럴한 뽀얀 흰우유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평소보다 조금 연하게 해서 청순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한번 해봤어요. 이 메이크업은 daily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진하지 않기 때문에 평소 연하게 화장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더 청순해지고 싶어서 머리를 묶어봤는데 음, 아닌 것 같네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최대한 빠르고 간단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헤라 셀 에센스로 먼저 수분감과 영양감을 줄게요. 투명한 메이크업을 할 때 스킨케어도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손바닥에 조금 더 덜어내어서 한 번 더 흡수시켜주도록 할게요. 보습감이 좋은 로션을 얼굴 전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스킨케어와 메이크업, 선 케어 기능이 한 번에 되는 톤업 쿠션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이 너무 좋아서 벌써 두 통째 사용 중인 제품이에요. 에스피에프 지수는 사십에 피에이가 뿔뿔뿔이라서 자외선 차단 기능도 되고 바를 때 끈적임이 없고 가볍게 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퍼프도 푹신해서 얼굴에 닿을 때 자극 없이 잘 발려서 좋고요. 게다가 용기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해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주도록 할게요. 민낯 메이크업 시에는 피부 화장이 너무 두껍게 되면 안 되는데 이 톤업 쿠션 크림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밀착감이 좋아서 오늘 같은 메이크업에는 딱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한 달 반 동안 꾸준히 사용해보니까 피부가 정말 환해지고 밝아져서 되게 놀랐어요. 제 피부는 아시다시피 건성 피부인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건조하지 않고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적당히 톤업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평소 화장을 잘 안 하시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촉촉한 타입의 파우더로 눈가의 유분기만 가볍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눈썹은 평소처럼 그려주었고요. 자연스러운 타입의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줄 건데요. 먼저 흰색 펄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 전체에 발라줍니다. 제가 눈을 확대해서 촬영하는 게 처음이라서 초점이 좀 잘 안 맞네요. 그 다음에 팔레트에 있는 핑크 섀도우를 눈두덩이 삼분의 이 지점까지 바르고 언더 삼각존에도 발라줍니다. 짙은 브라운색 컬러로 눈에 아이라인을 그리듯이 음영을 넣어주고 under에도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전에 사용했던 브러쉬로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펴주었고요. 그 다음에 뷰러로 눈썹을 가볍게 찝어주었습니다. 브라운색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메꿔주고 라인을 아래로 향하게 아주 조금만 빼줍니다. 다시 한번 짙은 브라운 섀도우를 좀 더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꼬리 라인을 스머지해주면서 가볍게 빼주었고요. 그 다음에 남은 양으로는 언더에도 칠해줍니다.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상하게 계속 손이 가는 ARITAUM 아이돌 래쉬 픽서로 눈썹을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올려주는데요. 이게 더 빠르면 더 빠를수록 색이 진해져서 마스카라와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 블러셔 팔레트에 있는 쉐딩 제품을 활용해서 노즈 쉐딩을 해주었는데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브러쉬가 다이소 contouring 브러쉬인데 이게 천오백 원짜리인데 천오백 원 치고 블렌딩도 되게 잘 되고 뭔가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브러쉬로 외곽 부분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그리고 이마에도 칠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사용할 때마다 뭐 발랐냐고 물어보는 나스 섹스어필을 볼 중앙 부분에 살포시 얹어줄게요. 저는 블러셔 바를 때가 가장 행복한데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화장할 때 기분이 좋나요? 제 영상에서 빠질 수가 없는 맥 쇼골드를 발라줄 건데요. 꿀조합인 레본의 삼십 번 브러쉬도 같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둘이 궁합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콧대, 이마, 광대, 인중에 가볍게 터치해줄게요. 그리고 촉촉하고 옅은 핑크톤의 립스틱을 입술 전체에 발라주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가볍고 내추럴한 뽀얀 흰우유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평소에 무난하게 데일리로 활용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